야외 콘서트에서 전유진의 노래에 관객들이 오열했다. 오십 년 된 히트곡으로 팬들의 마음을 울린 비결은? 무대의 조명이 서서히 꺼지고 객석에 잔잔한 웅성거림이 깔린 순간 한 줄기 스포트라이트가 무대 중앙을 향해 내리꽂혔다. 그 빛 속에 서 있는 인물은 다름 아닌 이천 년대생 트로트 가수 전유진이었다. 검은색과 은빛이 조화를 이룬 무대 의상, 그리고 단단히 다문 입술은 오늘 무대가 결코 평범하지 않음을 예고하고 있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신 그녀가 마이크를 잡는 순간 객석의 공기는 눈에 보이지 않는 긴장감으로 가득 찼다. 오십 년 된 명곡 아름다운 강산, 젊은 감성으로 재탄생하다. 첫 소절이 울려 퍼지자마자 마치 시간의 흐름이 거꾸로 흐르는 듯한 착각이 밀려왔다. 오십 년 전 산업화와 사회 변혁의 한가운데에서 태어난 명곡 별표 별표 아름다운 강산 별표 별표 이 지금 이 자리에서 한 세대보다 훨씬 어린 가수의 목소리로 되살아난 것이다. 그 목소리는 단순한 재현이 아니었다. 전통 트로트 창법 특유의 묵직한 농염과 호흡을 살리면서도 단어 끝에 가볍게 얹힌 젊은 감성이 곡의 공기를 새롭게 만들고 있었다. 이날 공연장 객석에는 칠십 대 노신사부터 중년 부부, 그리고 이십 대 청년까지 다양한 세대의 관객이 함께했다. 첫 소절이 울려 퍼지자 칠십 대 노신사는 눈물을 흘렸고 중년 부부는 서로 눈빛을 나누며 조용히 따라 불렀다. 몇 자리 떨어진 곳에서는 한 손자가 휴대폰을 들어 그 장면을 촬영하며 미소 짓고 있었다. 세대를 가로지른 이 장면은 그 자체로 한편의 감동적인 다큐멘터리였다. 세대 간의 감정을 잇는 다리가 되다. 전유진이 이 곡을 선택한 이유는 단순하지 않았다. 그녀는 어릴 적부터 전통 트로트를 배워왔지만 늘 고민했다. 어떻게 하면 오래된 노래를 지금의 청중에게도 살아 숨쉬게 만들 수 있을까? 이번 무대를 통해 그녀는 그 해답을 찾고자 했다. 그것은 바로 세대의 감정을 잇는 다리가 되는 것이었다. 리허설에서부터 그녀는 원곡의 호흡과 리듬을 그대로 살리되 발음을 조금 더 또렷하고 맑게 처리하는 방식으로 곡을 다듬었다. 한 스태프는 리허설을 마치고 마치 두 세대가 함께 노래하는 것 같아요 라고 말했다. 이 말은 곧 이 무대가 지닌 본질을 설명하는 문장이었다. 노래가 시작되면 원곡을 기억하는 세대는 과거의 추억 속으로 돌아갔고 처음 듣는 젊은 세대는 신선함 속에서 새로운 감동을 발견했다.
무대가 끝나자 한 원로 작곡가는 전유진의 손을 잡고 오늘 당신은 세대를 잇는 다리가 됐어요 라고 말했다. 그 한마디는 그녀가 이번 무대에 담았던 모든 의도를 완벽하게 요약한 문장이었다. 온라인을 강타한 전유진, 새로운 트로트의 미래를 그리다. 이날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세월을 건너뛰어 과거와 현재가 손을 맞잡는 순간이었고, 노래라는 매개체가 얼마나 강력하게 사람들의 마음을 연결할 수 있는지를 증명하는 장이었다. 공연이 끝난 뒤에도 관객들의 표정은 잊히지 않았다. 무대 영상은 온라인에서 빠르게 퍼져나갔고, 이 노래를 이렇게 다시 들을 줄 몰랐다. 이제 이 곡은 전유진 버전으로 기억될 것 같다는 찬사가 쏟아졌다. 전유진은 이번 무대를 통해 자신의 음악 철학을 관객과 시청자에게 성공적으로 증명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세대와 세대를 잇는 다리로서 오래 기억될 것이며, 트로트가 단순히 한 시대의 장르가 아니라 시대를 아우르는 문화적 유산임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다. 전유진, 아름다운 강산 무대로 세대를 잇는 다리가 되다. 이천 년대생 트로트 가수가 천구백칠십 년대 명곡을 부활시킨 역사적 순간. 무대의 조명이 서서히 꺼지고 객석에 잔잔한 웅성거림이 깔린 순간 한 줄기 스포트라이트가 무대 중앙을 향해 내리꽂혔다. 그 빛 속에 서 있는 인물은 다름 아닌 이천 년대생 트로트 가수 전유진이었다. 검은색과 은빛이 조화를 이룬 무대 의상. 그리고 단단히 다문 입술은 오늘 무대가 결코 평범하지 않음을 예고하고 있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신 그녀가 마이크를 잡는 순간 객석의 공기는 눈에 보이지 않는 긴장감으로 가득 찼다. 첫 소절이 울려 퍼지자마자 마치 시간의 흐름이 거꾸로 흐르는 듯한 착각이 밀려왔다. 오십 년 전 산업화와 사회 변혁의 한가운데에서 태어난 노래 별표 별표 아름다운 강산 별표 별표 이 지금 이 자리에서 한 세대보다 훨씬 어린 가수의 목소리로 되살아난 것이다. 그 목소리는 단순한 재현이 아니었다. 전통 트로트 창법 특유의 묵직한 농현과 호흡을 살리면서도 단어 끝에 가볍게 얹힌 젊은 감성이 곡의 공기를 새롭게 만들고 있었다. 관객 앞줄에 앉아있던 칠십 대 노신사가 그 순간 두 손으로 무릎을 꼭 쥐었다. 그의 눈가에는 이미 물기가 차올라 있었고 고향의 산과 강을 노래하는 가사가 울려 퍼질 때마다 그 물기는 조금씩 흘러내렸다. 뒷줄에 앉은 중년 부부는 서로 눈빛을 나누며 조용히 따라 불렀고 몇 자리 떨어진 곳에서는 한 손자가 휴대폰을 들어 그 장면을 촬영하며 미소 짓고 있었다. 세대를 가로지른 이 장면은 그 자체로 한편의 다큐멘터리였다.
전유진은 그 모든 시선을 온몸으로 받아들이고 있었다. 하지만 그 시선은 압박이 아니라 함께 노래를 완성해 나가는 동반자의 응원이었다. 그녀는 마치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말을 건네듯 노래를 이어갔다. 첫 소절에서 낮게 깔린 목소리는 이 절로 넘어가며 조금씩 고조되었고, 고음으로 치솟을 때는 무대 뒤편의 대형 스크린에 비친 산과 강의 영상이 한층 더 선명해졌다. 노래와 영상, 그리고 관객의 기억이 하나로 묶이는 순간이었다. 과거의 명곡, 현재의 목소리로 재탄생하다. 이 곡을 선택한 이유는 단순하지 않았다. 전유진은 어릴 적부터 전통 트로트를 배워왔지만 늘 고민했다. 어떻게 하면 오래된 노래를 지금의 청중에게도 살아 숨쉬게 만들 수 있을까? 그녀는 이번 무대를 통해 답을 찾고자 했다. 그것은 바로 세대의 감정을 잇는 다리가 되는 것이었다. 리허설에서부터 그녀는 원곡의 호흡과 리듬을 그대로 살리되 발음을 조금 더 또렷하고 맑게 처리하는 방식으로 곡을 다듬었다. 가사의 의미를 전달하는 데 있어 한 글자도 놓치지 않겠다는 각오였다. 스태프 중 한 명은 리허설을 마치고 이렇게 말했다. 마치 두 세대가 함께 노래하는 것 같아요. 그 말은 곧 이 무대가 지닌 본질을 설명하는 문장이었다. 첫 소절 이후 관객의 반응은 즉각적이었다. 고개를 끄덕이며 따라 부르는 이, 가슴 앞에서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는 이, 그리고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는 이, 그들의 표정에는 각자의 인생이 묻어 있었고 전유진의 목소리는 그 인생을 부드럽게 쓰다듬고 있었다. 무대 위 그녀의 표정은 확신으로 가득 차 있었다. 가사 속 이곳이 나의 조국이다 라는 메시지를 전할 때는 목소리가 한층 더 깊어졌고 그 순간 객석에서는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숨소리마저 멈춘 듯 고요해졌다. 마지막 음이 울리고 잠시 정적이 흐른 뒤 우레와 같은 박수가 터져나왔다. 무대 뒤에서 이 장면을 지켜보던 한 원로 작곡가는 조용히 걸어나와 전유진의 손을 잡았다. 그리고 짧게 말했다. 오늘 당신은 세대를 잇는 다리가 됐어요. 그 한마디는 그녀가 이번 무대에 담았던 모든 의도를 완벽하게 요약한 문장이었다. 이날의 무대는 단순히 한 번의 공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세월을 건너뛰어 과거와 현재가 손을 맞잡는 순간이었고, 노래라는 매개체가 얼마나 강력하게 사람들의 마음을 연결할 수 있는지를 증명하는 장면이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다. 아름다운 강산과 한민족의 정서.
천구백칠십 년대 초 대한민국은 산업화와 도시화의 거센 물결 속에 있었다. 서울의 하늘 위로는 고층 빌딩이 솟아올랐고 농촌의 비포장도로 위에는 아스팔트가 깔리기 시작했다. 그러나 세상이 아무리 빠르게 변해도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변하지 않는 풍경이 있었다. 그것은 고향의 산과 강, 그리고 그 속에서 함께 살아온 가족과 이웃에 대한 그리움이었다. 아름다운 강산은 바로 그 시절 사람들의 마음을 담아 세상에 나온 노래였다. 이 곡이 처음 울려 퍼졌을 때 그것은 단순한 유행가가 아니었다. 마을 잔치에서, 학교 운동회에서, 라디오와 티비 특집 방송에서 이 노래는 빠지지 않고 흘러나왔다. 해외로 이민 간 동포들 역시 이 곡을 들으면 눈시울이 붉어졌다고 전해진다. 가사 한 줄 한 줄이 당시 사람들의 삶을 대변했고 멜로디는 들을 때마다 가슴속 깊이 울림을 주었다. 이 곡은 세대와 공간을 넘어 한민족의 정서를 상징하는 국민가요로 자리 잡았다. 그러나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케이팝과 다양한 장르의 음악이 부상하면서 아름다운 강산은 점점 대중의 귀에서 멀어졌다. 방송에서 들을 기회가 줄어들었고 젊은 세대에게는 생소한 노래로 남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장년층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이 노래가 살아있었다. 오래된 앨범 속 사진처럼 자주 꺼내보진 않지만 결코 잊히지 않는 기억이었다. 바로 이런 상황에서 이천 년대생 트로트 가수 전유진이 아름다운 강산을 무대에 올리기로 결심했다. 단순한 선곡이 아니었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를 배우며 전통과 현대의 균형을 고민해왔다. 오래된 곡을 어떻게 하면 지금의 청중에게도 살아 숨쉬게 만들 수 있을까? 그것이 그녀의 오랜 화두였다. 이번 열린음악회 무대는 그 해답을 찾는 순간이자 자신의 음악 철학을 증명하는 무대였다. 방송 전략과 온라인 파급력. 열린음악회 천오백삼십오 회의 세트리스트는 치밀하게 설계되어 있었다. 제작진은 프로그램의 흐름 속에서 각 무대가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킬지 세심하게 계산했다. 오프닝은 경쾌한 뮤지컬 넘버로 시작해 분위기를 끌어올렸고 이어 손태진의 깊이 있는 크로스오버 무대로 감정을 한층 가라앉혔다. 그리고 바로 그 타이밍에 전유진의 아름다운 강산이 배치됐다. 이는 단순한 순서가 아니라 중장년층 시청자의 집중도를 최고조로 끌어올리기 위한 전략이었다. 방송 중반부는 시청률이 떨어지기 쉬운 구간이다.
그러나 이날 전유진의 무대는 오히려 상승 곡선을 그리게 만들었다. 카메라는 전주가 시작되기 직전 그녀의 얼굴을 부드럽게 클로즈업했다. 화면 가득 잡힌 표정에는 차분함 속에 확신과 결심이 깃들어 있었고 시청자는 그 표정을 보는 순간 이미 노래 속으로 빨려 들어갔다. 첫 소절이 울려 퍼지자 스튜디오 객석은 숨소리마저 멈춘 듯 고요해졌다. 단 몇 초간의 정적이 지나자 모든 시선이 무대와 화면에 고정되었다. 가사 속 고향의 강과 산은 각자의 기억 속 풍경을 끌어냈고 시청자들 역시 티비 앞에서 반응했다. 일부는 가족 단체방에 영상을 전송하며 지금 케이비에스 봐라. 유진이가 옛날 노래 부른다고 알렸고 누군가는 짧게 녹화한 클립을 소셜미디어에 올렸다. 방송이 끝난 뒤 온라인 커뮤니티와 시니어 대상 포털에서는 전유진 아름다운 강산이라는 검색어가 급상승했다. 댓글에는 이 노래를 이렇게 다시 들을 줄 몰랐다. 덕분에 옛 생각 많이 났다는 반응이 이어졌다. 일부는 이제 이 곡은 전유진 버전으로 기억될 것 같다는 평가를 남겼다. 이는 단순히 향수를 자극하는 수준을 넘어 노래가 여전히 살아있음을 확인시켜준 순간이었다. 무대의 여운은 방송이 끝난 뒤에도 오래 남았다. 객석을 빠져나가던 한 어르신이 옆자리 사람에게 이 노래를 이렇게 다시 들을 줄은 몰랐네라고 말했을 때 그 한마디가 이날 무대의 의미를 함축했다. 그것은 개인의 기억을 넘어 세대 전체의 추억을 공유하는 일이었고 음악이 세대를 이어주는 힘을 증명한 사례였다. 이날 이후 아름다운 강산 무대 영상은 온라인에서 꾸준히 회자됐다. 직접 현장에서 공연을 본 이들은 그 감동을 입소문으로 전했고 온라인으로 접한 시청자들 역시 댓글과 공유를 통해 그 감정을 이어갔다. 이렇게 무대는 티비를 넘어 디지털 공간 속에서도 살아 숨쉬게 됐다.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문화적 사건. 전유진에게 이번 무대는 단순한 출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자신의 음악 철학을 관객과 시청자에게 증명하는 자리였다. 과거의 명곡을 존중하되 현재의 감각으로 재해석하는 시도는 성공적이었다. 그 과정에서 그녀는 세대의 간극을 줄이고 서로 다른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이 같은 순간, 같은 감정을 느끼게 만들었다. 열린음악회의 제작진 역시 이 무대의 파급력을 실감했다. 방송 이후 시청률 분석에서 해당 구간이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고 온라인 클립 조회수 역시 수일 만에 수십만을 넘어섰다. 이는 전유진이 가진 영향력과 세대를 잇는 콘텐츠의 힘을 입증하는 수치였다. 결국 이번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문화적 사건이 되었다.
아름다운 강산은 과거 한 세대의 청춘과 고향을 담은 노래였지만 이제는 새로운 세대에게도 사랑받는 곡으로 자리매김했다. 전유진은 그 변화를 이끈 주인공이었고 그녀의 목소리는 세대와 세대를 잇는 다리로서 오래 기억될 것이다. 그리고 질문 하나가 남았다. 다음 세대는 어떤 노래로 우리의 마음을 이어갈까? 그 답은 아직 모른다. 하지만 이날 무대는 그 여정을 시작하게 만들었고 언젠가 또 다른 젊은 가수가 오늘의 전유진처럼 세대를 잇는 다리가 될 날이 올 것이다. 그때가 되면 우리는 다시 한번 같은 자리에서 같은 노래를 함께 부르게 될 것이다. 전유진의 아름다운 강산, 단 한 번의 무대로 역사를 쓰다. 전유진의 열린음악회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의 공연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사의 길이 남을 별표 별표 세대 연결의 순간 별표 별표이었다. 그녀가 부른 별표 별표 아름다운 강산 별표 별표는 낡은 엘피판 속에서 잠들어 있던 노래가 아니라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감동과 의미를 선사하는 살아있는 예술로 부활했다. 이 역사적인 무대는 전유진의 커리어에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을 뿐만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의 무한한 확장 가능성을 증명했다. 샵사인 샵사인 감성장인 전유진의 탄생. 아름다운 강산 무대 이후 전유진은 더 이상 국민딸이라는 귀여운 애칭에만 머무르지 않는다. 그녀는 별표 별표 감성장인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시대의 목소리 별표 별표로 거듭났다. 한 음악평론가는 전유진은 고음과 기교에만 의존하는 여타 가수들과 달리 노래에 담긴 진심을 전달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가졌다며 그녀의 목소리는 모든 세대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힘을 가지고 있다고 극찬했다. 이 무대는 그녀의 깊이 있는 음악적 철학과 섬세한 표현력이 만났을 때 어떤 시너지를 낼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다. 이날의 성공은 다른 트로트 가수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었다. 젊은 트로트 가수들 사이에서 아름다운 강산을 비롯한 과거 명곡들을 재해석하는 시도가 이어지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 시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 전유진은 단 한 번의 무대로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선구자로 자리매김했다. 샵사인 샵사인 명곡의 재해석, 시대적 소명이 되다. 왜 아름다운 강산과 같은 과거의 명곡이 지금 다시 사랑받는 것일까? 한 문화 콘텐츠 전문가는 빠르게 변하는 현대 사회 속에서 사람들은 변하지 않는 뿌리에 대한 갈망을 느낀다며 과거의 명곡은 개인의 추억을 넘어 한 세대의 집단적 경험을 상징하는 콘텐츠라고 분석했다.
전유진은 이런 시대적 갈망을 정확히 짚어냈고 그녀의 맑고 순수한 목소리로 아름다운 강산의 진정한 의미를 재조명했다. 그녀의 성공은 명곡 재해석이 단순히 음반 판매를 위한 전략이 아니라 세대 간의 소통과 이해를 위한 중요한 문화적 소명임을 증명했다. 아름다운 강산 무대 영상은 유튜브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하며 전유진의 파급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이 노래가 이렇게 좋은 줄 몰랐다는 젊은 세대의 반응과 우리 세대의 노래를 멋지게 불러줘서 고맙다는 중장년층의 찬사가 동시에 이어졌다. 이는 전유진이 세대의 벽을 허무는 데 성공했음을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증거다. 샵사인 샵사인 전유진의 다음 행보, 트로트의 미래를 열다. 아름다운 강산 무대로 새로운 역사를 쓴 전유진의 다음 행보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그녀는 아마도 이번 성공을 발판 삼아 과거의 명곡을 재해석하는 프로젝트를 이어갈 것이다. 또한 자신의 음악적 철학을 담은 자작곡 앨범을 통해 아티스트로서의 깊이를 더해갈 가능성도 높다. 그녀의 목소리는 앞으로도 세대와 세대를 잇는 다리가 되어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 갈 것이다. 전유진의 아름다운 강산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만나는 별표 별표 역사적인 순간 별표 별표이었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으로 세대를 아우르는 힘을 증명했고 트로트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했다. 이제 우리는 그녀의 다음 무대가 또 어떤 기적을 보여줄지, 그리고 그녀의 목소리가 또 어떤 세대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기대하며 지켜볼 것이다.